아우, 좋다, 가격.
가격 좋죠?
자, 비가 또 옵니다.
네, 비가 와요.
주말에는 날씨 좋았어요.
네, 맞아요.
네, 덥기도 하고, 나는 또 토요일 날에 결혼식장 갔다 왔잖아요.
날씨 되게 더웠는데 완전 여름이었어요. 네.
토요일 날 그 유성까지.
응, 응.
어제는 이제 그 간포 한 바퀴 돌고 오고, 토요일 날 대전도 날씨가 되게 좋았어.
응, 응.
토요일 날. 지금 아마 이태리로 어제 밤에 이태리 가는 비행기 타서 아마 도착했겠다.
어, 좋겠다.
한 두 번 타야 한다 하더라고.
아, 그래요?
아, 그렇게 긴 시간 비행기 타기 저는 살짝 자신 없어. 뭐 갈 일이 생기면 마지못해 가야 되겠지만, 와, 이렇게 열 몇 시간 비행기 타는 게 한 번도 타본 적도 없는 데다가, 나 진짜 뭐 언젠가는 타겠지, 그죠?
네. 그럼요, 그럼요.
이태리 갔다 오면 좋은 선물 사오겠지? 부주 그 축의금도 많이 했는데,
진짜 두둑하게 하셨나 보네.
두둑하게 했어요.
아,
선물 사오라고. 자, 오늘 이게 SUV죠? 오늘 주인공.
예, 맞아요.
자, 한번 설명 한번 들어볼까요?
24년 4월 29일 오늘의 주인공은 2015년 6월 최초 등록 기아 더 뉴 스포티지R 2.0 에이스입니다.
아, 에이스 크래커가 생각나네.
에이스. 그렇죠?
예, 아이스 크래커 좋아하거든요, 저. 그 과자가 오래됐어요.
진짜 오래됐어요. 색상은 실버고요.
예?
주행거리는 13,000, 아닌데 13만 1,000킬로.
야, 13,000km 탔으면 얼마나 좋아. 어제 뭐 술 한잔 한 게 조금 좀 술이 덜 깬 건 아니죠?
조금 덜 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자식이 자셨는가 보네, 한 잔.
<laughs> 네.
그 다음은 또,
아, 그 다음은 사고 유무는 무사고예요.
네.
무빵이에요. 무빵.
무빵입니다. 무빵.
네. <laughs> 방송 가격은 880만 원이고요.
그 다음 가격은, 아우, 좋다, 가격.
가격 좋죠?
자, 가격 좋게 책정했습니다, 저희가.
네, 맞아요.
자, 시세 보시면 알아요.
네.
사고 무빵에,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주행거리에, 이보다 물론 뭐 사고 좀 있고 한 거는 싼 것도 있어.
네. 네.
이보다 살짝 싼 것도 있지만 반대로 비싼 게 더 많아요.
그쵸?
예. 자, 그리고 옵션이 좀, 그래도 부족함 없는 그런 옵션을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옵션. 네.
하나하나 읊어볼까요?
기본적으로 스마트키 있고, 예, 정품 내비에 후방캠.
네, 버튼이. 정품 내비는 아닙니다.
아, 정품 아니에요?
그냥 내비죠.
아, 그냥 내비예요? 아, 그렇구나.
예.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다 이해합니다. 우리 그 구독자님들은 전부 실수 다 이해해.
<laughs> 다 이해하세요?
뭐 13만원을 13,000원을 만들어도 다 이해하고, 다 이해한다고.
나도 나 역시 이해해요.
아이, 그럼, 아이, 감사합니다.
다음.
그리고 앞좌석에 통풍하고 히트 시트 다 돼 있고.
네.
아, 근데 제 거는 없어요.
주문님 쪽은 열선만 있어요.
네, 열선만 있고요.
미안하지만 통풍은 운전자만 위한, 운전자를 위한 통풍만 딱 있는 겁니다.
맞아요. 그리고 후석 뒷좌석에는 열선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열선 있습니다.
그쵸? 예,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네. 크루즈도 있네요.
크루즈 있고.
옵션 좋다, 이 정도면.
그쵸? 사장님, 저 앞에 있는 저거 뭐예요?
네. 요거는 이게 사제 HUD 같은데, 안 들어와요.
아, 그래요?
오래됐는지. 예, 불 안 들어옵니다. 예, 저거는 그냥 없는 셈 치시면 됩니다. 사제로 장착한 그 HUD인데 불이 안 들어오네요.
네. 어,
스위치가 어디 있나? 나중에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일단 불은 안 들어오네. 예.
여기까지예요.
네, 옵션 이 정도면 됐죠?
그럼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예. 그래도 갖출 것들은 거의 웬만한 건 다 갖췄어요.
네, 맞아요.
썬루프 이건 선택 옵션이니까 썬루프도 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자동접이 미러라든지, 그죠?
음, 음, 음.
여기 VDC active eco 누르면 에코 불 들어오죠?
네.
에코 누르고 갈까요? 그리고 계기판 조명 조절 옵션 괜찮아요.
음,
통풍까지 있고 스마트키 내비 있고, 이 정도면 잘 이렇게 쓰는, 그죠?
맞아요.
자주 쓰는 옵션들은 다 있으니까, 날씨가 비가 와서 그런지 살짝 추운 듯해서 열선 켜보니까 열선도 잘 됩니다.
네. 음. 네, 제 쪽도 잘 나와요.
네, 1단만 들었는데도 뜨끈뜨끈하네. 껐어요, 일단. 조모님은 뜨끈해요?
완전 따뜻해요.
따뜻해요? 나중에 뒷좌석도 넘어가가지고 뒤에도 한번 체크해봐요, 나오는지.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주행 느낌을 한번 보러 이렇게 또 나와 봤는데요.
네.
일단 주행 느낌 좋아요.
음, 네.
아주 양호하고요. 첫날에도 제가 이거 잠깐 몰아봤어요.
음,
차가 들어오면 제가 몰아보고 제가 마음에 들면 매입을 하잖아, 보통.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어떤 차로 바꿔가는지 아세요?
그거잖아요.
뭐?
산타페.
그렇지.
아하.
근데 산타페 TM으로 바꿔 가셨어, 우리 차주분이.
네, 맞아요.
근데 산타페 TM을 기다리셨던 분들이 아마 있으셨을 거라고. 근데 이걸 또 본방송에 올라가기 전에 또 나갔잖아요, 차가.
그니깐요. 그니깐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이거는 사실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먼저 갖고 이거 다 보시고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하시겠다라고 하는데 저희가 아, 아닙니다, 이거 구입하지 마시고 좀 이따 하세요 할 수는 없잖아요.
음, 맞아요.
그거 진짜 좋았거든. 2100만원대 산타페 TM이 진짜 그런 차가 있을까 싶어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제가 또 정성껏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제가 그거 뭐뭐 한지 알아요?
뭐 했어요?
그 차가 4륜이었잖아.
네.
앞 디퍼, 뒷디퍼 오일, 미션 오일, 엔진 오일, 싹 다 있고요.
네. 아, 오. 예.
그리고 타이어도 교환했지 아마?
타이어까지. 이야.
타이어는 아마 입고된 날 그날 아마 교환했을 거야.
음.
교환해놨고, 그렇게 그 상품화를 또 참하게 만들어 놨어요.
음.
근데 와중에 이제 마지막 광택 딱 마무리하고 있는 와중에 손님이 오셔서 요거 타고 오셔가지고 그걸로 바꿔갔어요.
네. 팔렸죠.
한번 타보시고, 뭐 당연히 차 상태야 뭐 최고죠.
맞아요. 믿어 의심치 않죠.
내가 물어봤어요. 어떠냐고.
네.
좋대요.
좋대요?
네, 뭐 말 필요 없죠. 소모품까지 다 챙겨서 저희가 항상 그 출고를 해드리니까. 근데 이것도 관리를 잘 하셨던 분인지라 되게 잘 탔어요.
네.
일단 차도 탱글탱글하고 핸들 하나 쏠리는 거 없고 쭉 바로 가잖아.
음. 음. 음.
봐봐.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쭉 가죠.
네.
그리고 특별하게 어떤 뭐 그죠? 뭐 떨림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 주행거리 13만 킬로.
그런 것도 없어요. 네.
자, 연식 대비는 뭐 그렇게 많은 주행거리는 아닙니다.
네.
계산해 보시면 이 차가 15년, 그러니까 9년 정도 됐죠.
네. 네.
9년 정도 됐는데, 그렇게 많이 주행거리를 많이 타진 않으셨어. 장거리를 아주 이렇게 많이 다니신 것 같진 않고 그냥 적당하게 타신 것 같아요.
네. 음.
9년 된 차에 13만이면 보통 1년에 10,000킬로 이상은 타잖아요.
네. 그럼요.
보편적으로는 1년에 2만 킬로 정도를 얘기를 해요.
음.
네, 1년에 2만 킬로 물론 넘게 타시는 분도 있고 그보다 훨씬 덜 타는 분도 있고 1년에 10,000킬로를 채 못 타신 분도 있고 다 틀립니다만, 많이 타고 적게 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타더라도 적게 타든 많이 타든 그만큼 관리만 내가 알아서 그냥 기억해놨다가 관리만 이렇게 잘 해주시면 많이 타면 타는 대로 또 적게 타면 적게 타는 대로 이 관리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네. 맞아요. 관리. 네. 음.
키로수가 좋아도 관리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신 차 있어요.
안 되면은.
이렇게 많이 안 타시는 분들이 보면 관리를 좀 안 하시는 경향이 간혹 있거든. 그러면 상태 이렇게 안 좋은 차들 많아.
음.
조금 많이 봤잖아요. 그죠?
아, 그럼 많이 봤죠.
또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근데 가격은 키로수 적당히로 더 주고 사야 돼.
맞아.
많이 더 주고 사야 되잖아.
<laughs> 맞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약간 이 모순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자, 일단은 시트 복원은 근데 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여기 거기 말고 이쪽인데 언뜻 딱 문 열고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인다 이게.
음. 음. 네. 네.
근데 뭔가 밑으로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자세히 보면 아마 보충사 올라갈 겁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살짝 갈라지고 틀어지고 하는 부분이 있어. 이 타고 다니는 부분이 항상 데미지 많이 가잖아요.
아, 네. 네네.
이것도 내가 다 캐치를 했지. 요거 해야 하면 됩니다. 하면 여기도 세 부분, 이 부분이 새거 돼요.
음.
이렇게 하면서 핸들 복원도 조금 해주면 좋을 것 같아.
핸들 복원까지.
야, 뭐 9년, 10년 가까이 된 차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수긍이 되는 수준이긴 한데, 보면 이쪽은 조금 양호한데 좌측이 살짝 사용감이 좀 있죠.
이야. 네. 네. 아, 그쪽이. 네.
조금 사용감 있는 거는 이제 연식 있는 차들은 그러려니 하고 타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근데 요거는 그 범위를 조금 넘어섰다라고 제가 판단이 되기 때문에 핸들 복원까지 진행을 하려고 해요.
음. 네. 네.
나머지 타이어 상태 다 좋고 이렇게 봤을 때 자부점검 영상도 남아있죠.
네, 있습니다.
이제 오일 상태나 산타페나 마찬가지로 이 차도 오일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하체 부싱 이런 부분들 확인 한번 해서 조금 부족하다 싶은 거는 바로 이제 교환해서 대리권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실내도 뭐 연식 대비 괜찮고요. 외관도 그렇고 오도 상당히 잘 탔습니다. 에어백도 한 10개 되나? 잠깐, 하나, 요 측면 기둥이 있죠? 여기 B 필러에도 있고, 이게 듀얼, 사이드, 커튼 에어백 다 있습니다.
네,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시트 에어백도 나오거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있겠네. 뒷좌석까지 있으니까 에어백은 한 10개 정도로 보입니다. 일단은 안전장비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 VDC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
네. 네.
자, 그러면 이 길로 폴리텍 가서 한번 하체 구경하고, 그리고 전반적인 정비 점검해서 돌아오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6시에서 7시 사이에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